십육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성경은 오직 하나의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그 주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를 위해 오신 구원자이고 예수를 구주로 믿는 사람은 누구나 구원을 얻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죽게 된 인류의 구원을 위해 다른 이름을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인류에게 구원을 주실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름을 온 땅에 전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택하셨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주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은혜와 경륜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사람들을 만세 전부터 택해 주셨습니다. 성경은 태중에서부터 그 사람들을 택하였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그들을 택하셨을까요? 오직 한 가지 목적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을 준비시키시고 땅끝까지 예수가 구원자 되심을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이름을 온 땅에 증거하는 일, 그 일을 우리는 다름 아닌 선교라고 말을 합니다. 선교는 아주 특별한 사람들이 하는 특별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선택받은 사람이라면 누구나가 예수가 구원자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단순한 메시지를 어느 곳에 가서든 전하는 일, 그 일이 바로 선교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택하심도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이고 또 우리 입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 되심을 증거하는 그 일도 내가 하는 것 같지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 안에 내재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교는 사람의 일이 아닙니다. 선교는 교회의 일도 아닙니다.
선교는 우리가 이름 붙은 대로 여선교의 일도 아니고요, 남선교의 일도 아닙니다. 선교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교를 하나님의 선교라고 말을 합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아들을 아끼지 않고 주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모든 일이 곧 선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하나님의 꿈이라고 부릅니다. 인류가 죄를 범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부터 하나님께서 이 땅의 사람들을 위해서 갖고 계신 꿈, 온 인류가 다시 하나님과 화해하고 온 인류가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이 이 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교는 하나님의 택정하심을 따라서 이루어진 부르심과 또 구원이 필요한 세상을 향해 사람들을 보내시는 이 보내심이라고 하는 두 가지의 행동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선교를 위해서 여러 가지 경계들을, 장벽들을 넘게 됩니다. 그 장벽을 넘지 못하면 복음을 증거할 수 없기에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서 그 장벽을 반드시 넘어야 선교가 이루어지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때로는 생명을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때로는 그들의 모든 것들을 다 희생하곤 합니다. 이 장벽을 넘어야만 하나님의 선교가 온전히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영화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미션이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그 영화를 아주 짧게 편집을 해보았습니다. 저는 짧다고 했는데 좀 길 수 있습니다. 주무시지 마시고 집중해서 이 영화를 보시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영화를 좀 틀어주십시오. 네, 영화를 잘 보셨습니까? 이게 두 시간이 넘는 영화입니다. 줄여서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살았던 남미의 저 아마존강 유역에 있는 이과수 폭포를 중심으로 한 파라과이와 아르헨티나, 브라질 삼 개국이 걸쳐있는 이과수 폭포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지금은 파라과이에 살고 있는 과라니라고 하는 부족이고요. 어, 저 부족의 아주 슬픈 역사가 담겨져 있는 실화입니다. 저기서 보셨다시피 선교를 하는 데 있어서 넘어가야 할 첫 번째 경계가 있다면 지리적 경계였습니다. 아마 지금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하면 어, 뭐 헬리콥터 타고 가면 되지. 뭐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어, 드론을 날려서 전도지라도 뿌리면 되죠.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런데 영화의 첫 장면에 나와 있던 것처럼 저 과라니족에게 접근을 하기 위해서 브라질 국경에서 선교사들이 폭포를 기어서 올라갑니다. 우리가 화면으로 보니까 뭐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는데 저 이과수 폭포가 나이아가라 폭포에 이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폭포입니다. 높이로 따지면 저게 거의 한 일 킬로미터 가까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담으로 벽을 저렇게 기어서 올라가야 저 과라니족을 만날 수 있었던 거죠. 선교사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아니 그리고 고대에 있어서 가장 어려웠던 장벽은 다른 것이 아니라 지리적인 경계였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만났던 첫 번째 장벽이 사실은 지리적 경계였습니다. 그걸 아시는 주님께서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어디서부터요? 예루살렘에서부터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라고 하는 지리적인 확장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처럼 사실은 예루살렘을 벗어나서 유다 땅을 향해 가는 것, 유다를 지나서 사마리아까지 가는 것, 사마리아를 지나서 땅끝까지 간다고 하는 이 지리적 경계가 그때 당시에는 정말 굉장히 어려운 장벽이었습니다. 창세기를 읽다 보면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아브라함도 갈대아 지방을 떠나서 처음 머문 곳이 하란이었습니다. 그가 왜 하란에 머물렀느냐? 하란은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그 지역과 가나안의 경계선에 있습니다. 그 경계를 넘어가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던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다른 민족이 자신들의 땅에 들어오면 무조건 적군으로 간주하고 죽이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그러니까 소규모의 부족들이 모여 살았지만 경계를 건너서 누군가가 살고 있는 곳에 넘어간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생명을 걸어야만 했던 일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쉽게 하란 땅을 벗어나서 가나안 땅을 가지 못하고 그곳에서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죽고 하나님께서 다시 그에게 명령하셨을 때 그제서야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향해 다시 한번 도전을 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것처럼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루살렘에 머뭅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죠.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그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에 오순절날 성령이 그들에게 임합니다. 그러자 그곳에 모여서 기도하던 이들이 이제는 집안에 머물지 않고 집의 경계를 벗어나서 이제 예루살렘 거리로 뛰쳐나갑니다. 그리고 명절을 맞아서 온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들이 그때 당시에 쓰던 아람어나 헬라어가 아니었습니다. 각 지역에서 온 그들의 말로, 흔히 우리가 요즘에 얘기하는 방언으로 복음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다가온, 명절에 찾아온 수많은 유대인들에게 지리적 경계를 허물고 언어적 장벽도 허물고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여전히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머뭅니다. 예루살렘을 벗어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스테반, 스테반이 죽고 나자 예루살렘에 아주 큰 핍박이 임합니다. 더 이상 제자들이 예루살렘 안에서 숨어 살 수 없는 지경이 됩니다. 그제서야 그들이 예루살렘의 경계를 벗어나서 이제 사마리아와 온 유대와 땅끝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그 흩어지는 과정 가운데 바울이 등장을 하지요. 그래서 바울을 통해서 지리적 경계가 훨씬 더 넓게 확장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이후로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승인하기까지 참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걸고 지리적 경계들을 넘나듭니다. 그러다가 로마가 국교로 인정을 하자 로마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그 로마의 교회를 필두로 해서 이제는 로마의 힘을 얻고 로마의 도로가 뻗어져 있는 곳은 어느 곳이든지 자유롭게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합니다. 로마라고 하는 거대한 국가를 배경으로 이제 지리적 경계가 훨씬 더 넘어가기 쉬운 것이 되어버리죠. 그런데 어느 순간 이 지리적 경계가 또 굉장히 어려움으로 닥쳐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시 교통수단은 육로 아니면 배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를 타고 가는 사람들은 기껏 가야 어디까지 갈 수 있죠? 배가 들어갈 수 있는 항구까지 갑니다. 그래서 항구에 있는 도시들에서 복음을 전하지요. 그것이 보통 십팔 세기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아주 한 천오백 년이라고 하는 기독교가 공인된 이후에 한 천오백 년 정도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전하긴 하고 국경을 넘어가긴 하는데 어디로 넘어가느냐? 대부분 배를 타고 넘어갑니다. 그래서 해안선을 중심으로 해서 복음이 전파가 됩니다. 그러다가 천팔백 년대에 윌리엄 캐리라고 하는 선교사에 의해서 이제는 야, 우리가 해안가에 머물 것이 아니라 해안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하지만 해안가를 벗어나서 이제는 대륙 안에 있는 사람들, 땅 안에 사는 사람들에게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내지 선교가 시작됩니다. 그때부터 이제 각 아프리카 대륙도 해안가가 아니라 점점 중심 지역으로 선교사들이 들어가기 시작하고요. 중국 아시아 대륙도 역시 해안가가 중심이 아니라 점점 내륙으로, 안쪽으로 선교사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 년대에 들어서 이제는 내륙에 있는 선교만이 아니라 이제는 흩어져 있는 수많은 종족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한참 한국교회에 유행했던 종족 단위의 선교 개념이 등장하게 됩니다. 지리적 경계를 넘어서서 지리적 경계를 가장 작은 부족 단위로 형성했을 때 각각의 부족에게 경계를 넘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처럼 선교는 어떻게 보면 초대부터 지금까지 끊임없이 넘어야 할 장벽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지리적 장벽입니다. 지금도 한국교회의 많은 선교사들이 지리적 장벽을 넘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 교회에서 후원하고 기도로 후원하고 물질로 후원하고 있는 선교사님들도 다 지리적인 경계선을 다 넘어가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지금 이 땅에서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살고 있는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 지리적 경계를 넘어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물론 사람들은 여러 가지 면에서 지리적 경계를 넘어가기 위해 준비를 합니다. 뭐 지금으로 말하면 여권도 준비해야 되고요. 그 땅에 가서 살려면 비자도 받아야 되고요. 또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선교를 위해서 필요한 물품들도 준비를 해서 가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행하셔야 될 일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성경은 하나님의 선교에서 가장 중요한 지리적 경계를 넘어가는 원동력을 성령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순절날 성령을 받아서 사람들이 마가의 다락방을 벗어나서 예루살렘 거리로 나아갔던 것처럼, 또 예루살렘을 벗어나서 그들이 온 땅 열방을 향해서 나아갈 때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성령이 임해야만 그것이 가능하다고 하셨던 말씀처럼 지리적 경계를 넘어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첫 번째 일은, 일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땅끝까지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들이 가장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지리적 경계를 넘어가게 하시는데 행하신 일이 있다면 성령으로 그들을 충만하게 채우신 일입니다. 성령이 없이는, 성령의 충만함이 없이는 누구도 지리적 경계를 넘어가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행을 다녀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낯선 나라에 가서 한 주, 두 주, 뭐 이렇게 지내다 오는 것, 또 좋은 관광지, 좋은 숙박시설, 또 좋은 교통수단들을 이용해서 여행을 다니는 것은 뭐 누구나가 쉽게 생각할 수 있고 쉽게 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한 주를 간다고 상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무엇을 준비해 가야 될까요?
아마 먹는 것도 준비해 가야 될 거예요. 제일 먼저. 그렇죠? 예, 현지 사람들이 먹는 음식 우리가 쉽게 먹기 어렵습니다. 관광지에서 사 먹는, 식당에서 사 먹는 그런 음식들 말고 정말 그들이 먹는 음식들을 우리가 쉽게 소화해내지 못합니다. 너무 다 다르기 때문이죠. 아마 물 가져가야 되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물만 갈아 먹어도 배탈 나는 분들 많지 않습니까? 또 지리적 경계를 넘어가서 가장 어려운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 질병에도 우리는 취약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각종 예방접종은 다 하고 가셔야 될 거예요. 가령 아프리카를 간다 그러면 지금 황열주사도 맞아야 되죠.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예방접종들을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것처럼 지리적 경계 하나를 넘어가는데도 우리에게는 정말 수많은 준비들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그들과 함께 일주일을 살아가려고 해도요. 그런데 선교사로 지리적 경계를 넘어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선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하겠죠. 그런데 그 많은 준비 중에 가장 중요한 준비가 바로 성령의 충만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지리적 경계를 넘어갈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하란 땅에 머물지 그 경계를 넘어서 가나안 땅으로 믿음으로 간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뭐 다들 예수 믿고 구원받고 생각도 변하고 마음도 변하고 모든 것이 다 변했으니까 우리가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해야 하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정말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하십니까? 쉽지 않죠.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해도 사실은 넘어야 할 경계들이 있어요. 그 중에 먼 친척은 가까운 이웃만 못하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지리적 경계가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와 좋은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큰 장애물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 장애물 넘는 거 쉽지 않잖아요. 요즘같이 바쁘고 힘든 시대에 멀리 있는 누군가를 일부러 찾아간다는 것, 누군가를 위해서 시간을 낸다는 것, 누군가를 위해서 물질을 쓴다는 것, 쉬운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걸 생각해 본다면 선교사들이 지리적 경계를 넘어가서 그들에게 뭐 다른 물질적인 도움도 아니고 그들의 삶에 어떤 큰 유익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이 단순한 복음의 진리를 증거하기 위해서 가는데 그 경계를 넘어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성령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지리적 경계를 넘어서 복음을 증거하는 일들을 다양하게 보여줍니다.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복음을 전한 빌립이 그러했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게 됩니다. 또 인도에 가면 도마가 와서 복음을 전했다고 하는 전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옆구리에 손을 넣고 의심했던 그 도마가 너무나도 죄책감이 심해서 제자들 중에 제일 멀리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가 복음을 들고 찾아간 곳이 인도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뭐 그 외에도 수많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리적 경계들을 다 넘어가지요. 근데 그 넘어가는 모든 과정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께서 그들의 걸음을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삶의 자리로 한번 들어와 보시죠. 여러분들이 복음을 들고 나아가서 건너가야 할 첫 번째 경계는 역시 지리적 경계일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 복음은 전하고 싶은데 내 마음의 거리가 너무 멀어서 복음을 제대로 증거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가슴에 충만하게 임재하면 내 마음속에 있는 지리적 경계는 사라집니다. 그들을 위해서 시간도 낼 수 있고, 그들을 위해서 물질도 쓸 수 있고, 그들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도 할 수 있고, 그들을 위해서 복음을 들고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그 가브리엘 신부가 그 과라니족의 마음을 여는 그 도구가 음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백인들은 보통 총을 들고 왔어요. 과라니족들을 잡아서 노예로 팔기 위해서 수많은 백인들이 폭포 위에 그들에게 접근을 했고, 근데 대부분 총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 신부는 달랐죠. 그 오보에로 음악으로 그들에게 접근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들은 받아들이죠. 그 과정이 저는 음악이 매개체였기보다는 오히려 성령께서 그들, 그와 함께 하셨다고 보았습니다. 성령의 감동이 그의 음악을 통해서, 그의 손길을 통해서 과라니족에게 복음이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셨던 거죠. 그래서 선교에 있어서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건 선교의 현장에 들어가는 사람이나 그들을 위해서 기도로 후원하고 물질로 후원하는 후원자들이나 모두가 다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들이 모두가 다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에 하나님의 선교는 지리적 경계를 넘어서 더욱더 널리 확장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선교가 우리 신금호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삶의 현장에서 선교사로 성령에 충만하여서 내 마음속의 지리적 경계를 허물고 복음이 필요한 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선교사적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정말 땅끝까지 나가 복음을 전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기도로, 물질로 힘써 협력할 수 있는 우리 후원자들이 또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신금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교가 이 땅 가운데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넘어야 할 지리적 장벽들이 정말 많습니다. 때때로는 미움이라고 하는 지리적 장벽도 있습니다. 시기라고 하는 지리적 장벽도 있고 질투라고 하는 지리적 장벽도 있습니다. 때로는 용서하지 못하는 지리적 장벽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 모든 지리적 장벽들은 성령으로 충만할 때 다 허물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을 다스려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충만히 임재하셔서 참으로 지리적 장벽 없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자적 삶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현실적인 지리적 장벽으로 인해 고통 중에 있는 여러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비자의 문제로, 때로는 선교지의 문제로, 원치 않지만 여러 가지 환경과 여건으로 인해서 가야 할 곳에 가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선교사님들도 계십니다. 하나님, 한 분 한 분 우리의 선교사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들에게도 성령으로 충만히 함께하여 주셔서 참으로 성령께서 이끌어 가시는 새로운 길, 또 성령께서 이끌어 가시는 길을 따라 넉넉히 모든 장벽들을 극복하고 이겨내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성령 하나님께서 이 한 주간 온전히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